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 재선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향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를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선 기간 동안 계속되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 가자 전쟁이 장기화되는 것에 대해서 바이든 행정부의 잘못된 정책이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동안 우크라이나 전쟁의 책임을 러시아가 아닌 우크라이나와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돌려왔다는 것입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 대해서 그의 특유 화법으로 이런 말을 했죠. 너무 많은 군사 지원을 확보한 세일즈맨이다 라고 지칭했습니다. 세일즈맨. 네, 이걸 전문가들은 손익 기반 안보관이라고 하더군요. 전쟁도 돈을 기준으로 본다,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전쟁에 엄청난 돈이 들어가긴 하지만요. 지난 초임 대통령 시절엔 나토 동맹국의 방위비를 더 내라고 재촉하는 방식으로 나토 탈퇴론을 거론했죠. 유럽 안보를 방위비 부담 위에 올려놓고 유럽 국가들을 향해서 세게 안보 위협을 가했었습니다. 이때 트럼프 대통령은 서방 국가들로부터 친푸틴, 친러시아적 성향을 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죠. 말로만 탈퇴한다고 했지 정작 탈퇴는 못했습니다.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트럼프 전 대통령 캠프 측근들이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최소 이십 년을 연기한다는 계획을 트럼프 대통령 인수위에 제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시가 급해서 목매어 원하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에 찬물을 확 끼얹어 버린 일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말을 전해 듣는 순간 초라해진 우크라이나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강대국에 휘둘리고 있는 힘없는 나라들, 네, 국제정치의 냉혹한 현실을 느낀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트럼프는 이 두 전쟁은 내가 대통령이 되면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장담을 해왔습니다. 일단 그런 주장을 해온 만큼 앞으로 어떤 차별화된 정책을 펼칠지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또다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미국과 나토가 이제까지 해왔던 방식대로라면 전쟁을 끝낼 수 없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자금과 무기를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방식으로 전쟁을 끝낼 수 없고, 이런 방법이라면 미국의 국익에도 손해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 대통령이 취임하고 이십사 시간 안에 전쟁을 끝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죠. 네, 바로 지난 구월 티비 토론 때도 당선되면 취임 전에 해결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취임하고 이십사 시간 안에 해결하겠다. 그러더니 또 취임 전에 해결할 것이다 라고 서로 헷갈리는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식으로 해결할지는 그 방법론은 그때마다 제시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선을 위해서 구체성이 없는 선거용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일어났고요. 이런 비판을 의식해서인지 구월 렉스 프리드먼의 팟캐스트에 출연해서는 구체적 아이디어가 있긴 있지만 그걸 지금 말하면 그 아이디어를 쓸 수 없기 때문에 공개할 수 없다. 그러면서 일부 아이디어는 깜짝 놀랄 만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더욱 호기심을 불어넣는 말을 했습니다. 네, 트럼프 당선인이 러시아 대통령 푸틴과 친분을 과시해온 만큼 우크라이나와 유럽 동맹과는 생각이 다른 뭔가 기발한 종전안을 강하게 추진할 것이 아닌가라는 관측이 나온다는 겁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자신만이 구상하고 있는 종전안이 이런 게 아닌가 생각해 보는데요. 트럼프의 러닝메이트였던 부통령 당선인 제이디 밴스의 발언이 트럼프가 생각하고 있는 복안의 시사점을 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신속한 종전 계획과 관련해서 구월 션 라이언 쇼에 출연해서, 출연해서 트럼프는 당선되면 평화적 해결을 바라보며 크레믈린궁과 우크라이나, 유럽 관계자들과 협상을 시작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몇 가지 구상안을 제시했습니다. 어떤 거냐? 부통령에 당선된 제이디 밴스 이런 얘기했습니다. 아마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현재 경계선이 될 것 같고 러시아가 재침략하지 못하도록 강화된 비무장지대일 것으로 보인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무장지대를 설치한다는 얘기죠. 비무장지대 얘기가 나오니까 우리나라 휴전선 생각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비무장지대의 위치나 범위는 자세히 말하지는 않았는데요. 아마도 현재 경계선을 언급한 것으로 봐서 트럼프 진영의 평화적 해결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대치하고 있는 현재 전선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의 점령지는 우크라이나 영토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하르키우, 루한스크, 도네츠크, 자포리자, 헤르손주 등 우크라이나 동남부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죠. 이 밴스의 말대로라면 이 지역을 러시아에 할양해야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 섞인 얘기입니다. 지도에 보시면 저 빨갛게 칠한 부분, 그 부분이 우크라이나 영토를 지금 러시아가 장악하고 있는데요. 이 지역을 러시아에 떼어준다는 겁니다. 밴스의 얘기로는 또 이렇습니다. 이 방법대로라면 우크라이나는 영토 주권을 지킬 수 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중립성, 즉 나토 등 서방 동맹에 기구에 가입하지 않는다는 점을 보장받게 된다. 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극구 반대했는데요. 러시아의 요구대로 다 들어주는 결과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게 협상의 궁극적 모양새다라고 예고했습니다. 이게 구상이라면 지금까지 왜 전쟁을 했나요? 왜 양측의 수십만의 희생과 수백만의 피난민은 또 뭔가요? 우크라이나 입장은 하나도 반영 안 된 거군요. 앞서 밴스가 말한 영토 주권을 지킬 수 있다라고 했죠. 지금 그 영토 주권 때문에 싸우고 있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삼팔선처럼 강대국 뜻에 따라 그어놓은 것이 나라 운명처럼 돼 있습니다. 트럼프 구상대로라면 동유럽에도 분단국이 또 하나 생긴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략해서는 안 됐지만 우크라이나도 역시 부패 문제가 심각하다. 그러면서 양비론을 폈습니다. 네, 부패 문제를 들고 나오면서 우크라이나에 압력을 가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입니다. 트럼프 당선인도 지난달 패트릭 벳 데이비드 팟캐스트에서 이런 말을 했죠. 젤렌스키는 종전에 실패했을 뿐만 아니라 전쟁 시작에 일조했다. 네, 이제 와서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 대통령을 앞에 놓고 이게 염장 지르는 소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트럼프는 또 말합니다. 그를 돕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다. 그러나 전쟁이 터지도록 해서는 안 된다, 안 됐다 라고 지난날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젤렌스키에게 책임을 지우고 있다는 얘기죠. 젤렌스키 대통령은 마치 무슨 재판정에 세워놓고 재판하듯 일방적으로 무시하는 태도를 발설한다고나 할까요? 무슨 미국에 잘못한 게 있다고 지원을 좀 많이 받았다는 죄밖에 없겠죠. 힘이 약하면 당하는구나. 국제사회에서도 같은 진영 국가끼리라도 국력이 약하면 이렇게 수모를 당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국제형사재판소의 전범으로 기소돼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푸틴에 대해서는 왜 한마디도 없나? 그렇다고 푸틴이 호락호락하지는 않겠죠. 트럼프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다시 이를 종합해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현재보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줄임으로써 우크라이나와 나토가 그간 해왔던 반대 방향으로 휴전 공식을 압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지원이 줄어든다면 나토의 유럽 회원국 부담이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죠. 이것은 트럼프 당선인이 줄곧 비판한 유럽의 안보, 무임승차론과 미국 국가이익 우선론, 아메리칸 퍼스트 이런 것과도 맥이 통하는 얘기입니다. 벌써 나토 국가들이 미국을 제껴놓고 홀로서기에 돌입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쿠르스크주 전선에 파병한 북한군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북한 파병은 우크라이나 전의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게 분명한데 트럼프 당선인이 그동안 나는 김정은과 친한 사이다 라고 하면서 친분을 과시해 왔죠. 그렇다면 김정은에게도 똑같이 우크라이나전 종전에 협력하라 라고 압박할지가 주목됩니다. 지난 칠월 공화당 전당대회 대선 후보직 수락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죠. 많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누군가와 잘 지내는 것은 좋은 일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재집권하면 나는 김정은과 잘 지낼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는 벌써부터 발빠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타스통신 등에 따르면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가안보회의 서기는, 네, 이 사람은 전 국방장관이었죠. 모스크바에서 열린 독립국가연합 안보회의에서 서방이 우크라이나를 이용해 러시아의 전략적 패배를 안기려고 하는 계획은 실패했다. 그러면서 서방은 선택에 직면해 있다. 계속 자금을 지원함으로써 우크라이나 국민을 파괴할 것인지 아니면 현재 러시아의 승리 현실을 인정하고 협상을 시작할 것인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 발언은 전쟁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종식시킨다고 공언한 트럼프 당선인이 승리를 확정지은 뒤에 바로 나온 반응입니다. 트럼프 종전 구상에 어느 정도 동감한다는 사인으로 보입니다. 네, 우크라이나가 트럼프 진영에서 구상하는 종전론을 듣고만 있을 수는 없겠죠. 벌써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생존은 나토 가입, 그것이 안 된다면 핵무기에 달렸다 라는 인식을 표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종전 구상에 좌절감을 느낀 나머지 과거 소련 시절 핵보유국 지위를 진지하게 우리는 다시 복원할 것을 검토하겠다. 진지하게 검토하겠다. 이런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핵에 관련된 사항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로서는 트럼프 재선이 우크라이나에 별로 좋은 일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우크라이나 앞날에 더 좋은 길이 열릴지 누가 압니까? 우크라이나 국민들 용기를 잃지 말기를 바랍니다. 네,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국제적 외교와 그가 취임하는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까지 이 기 행정부의 인선, 그리고 그가 구상하고 있는 국제 분쟁에 대한 역할, 미래 예측 등이 큰 이슈가 되어 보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